파라오는 반지를 요셉 손에 끼웠어요. 금목걸이를 걸어주었지요. 화려한 옷을 입히고 멋진 마차에 태웠어요. 사람들은 모두 무릎을 꿇었어요. 요셉은 전국에 창고를 만들었어요. 처음 칠 년은 풍년이었지요. 곡식을 거두어 창고에 가득 쌓았어요. 창고마다 곡식이 넘쳤어요. 그 뒤에 칠 년은 흉년이 되었어요. 논밭의 곡식이 말랐어요. 사람들이 굶주려 파라오에게 몰려왔지요.
왕이시여, 먹을 것을 주소서.
멀리 가나안도 굶주렸어요. 야곱은 아들들을 불렀지요.
이집트에 가서 양식을 사 오너라.
열 명의 형제는 길을 떠났어요. 형들은 이집트에 도착했어요. 총리 앞에서 큰 절을 했지요. 그들은 요셉인지 꿈에도 몰랐어요. 요셉은 형들을 멀리서 바라보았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물었어요.
형제는 몇 명이냐?
그들은 말했지요.
열두 명인데 막내는 집에 있습니다. 한 명은 죽었습니다.
요셉은 막내를 데려오라 했어요. 형들은 사흘 동안 감옥에 갇혔어요. 요셉은 형들이 뉘우치는 것을 보았어요. 밤에 방으로 가 문을 잠그고 울었어요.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기로 했지요. 형들이 돌아갈 때 요셉은 몰래 돈을 곡식 자루에 넣어주었어요. 형들은 곡식을 얻어 가나안으로 떠났어요. 요셉은 그들을 보냈지만 마음속에는 가족을 다시 만나고픈 소원이 있었어요. 형들은 자신들이 지은 죄를 깨달았어요. 요셉은 언젠가 진실을 밝힐 때를 준비했답니다.